이거 멈춰서 쏴줄게 내가.
여기는 그리핀 레드와 DPG 다나와예요.
DPG 다나와의 선택이 굉장히 과감한데요.
오케이. 쏴줄게, 가봐. 아, 가, 그냥 가.
하시엔다에서 파밍한 이후에 라코브레리아에 머무르면서
형 지나가봐. 캐치형도 막을 준비해야 돼.
준비하고 있어. 나 준비하고 있어.
기절 하나.
나이스.
이거 청각!
오!
하나 더 갔어, 하나 더 갔어.
아, 지금 한 명 구구 선수.
아, 예.
네, 이거
이건 청각이고요.
땄어. 준비.
청각이 구구를.
예, 청각.
위로
네.
어?
아!
예, 지금 무너지는데요?
예.
네.
야, 이거 시작하자마자 굉장히 기분 좋게 DPG 다나와 2kill 기록.
네.
그렇죠. 우루사 선수 누웠네요. 아, 확킬도 났고요.
아, 잡았어요.
그리고 이노닉스.
아니 이걸?
네.
핑으로 가능하나?
라커 안에 레드 하나 남아있다.
킬 뺏어 먹은 거야?
나이스. 나이스.
킬 뺏어 먹고.
뭐 랭을 기절시키긴 했었는데 그걸 또 청각이 아까도 청각이 킬 스틸 했거든요.
누구야? 에이스랑 에이스 싸운다.
1번 두 대. 지원 또.
1번 하나 기절, 1번 하나 기절.
확인했어.
나 위로 좀만 더 갈게 내가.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확킬.
내거 확킬이야, 내거 확킬이야.
위로 좀 더 간 걸.
있을 거야.
터졌을 거야.
오케이.
근데 몇 개? 한 개?
기다려봐.
이거 버기 타고 갈게, 타고 갈게.
나 1번만 본다.
구덩이 기절 DTN이야 구덩이는.
나이스.
1번은 아직 있다. 1번 아직 있다.
DPG 다나와가 활개치고 있어요.
아우, 청각.
청각 4kill.
지원 하나 기절.
아까 절묘한
네.
에이스 올라갈라 한다.
킬 스틸과 더불어
에이스
1번 확인.
네.
쪽 바꿔 이제.
예.
자,
외로운 선수 하나 있어요.
4대1이라 생각해.
예.
이노닉스.
이노닉스.
자, 국가대표 4대1 이겨낼 수 있을까요?
4대1.
어려울 것 같죠?
아, 사실상 불가능에
네. 어렵죠, 어렵죠.
네.
가깝죠.
이걸 잡아내면 말이 안 되는 거야?
어? 잠깐만요.
아, 설마.
에이.
네.
에이.
아, 언더 선수가 뒤를 돌아가고 있어서 이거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예. 언더가 언덕으로 돌아서 뒤를 노려요.
오, 머리카락을
오, 예. 저 공중에서
하나 더.
스쳐가는.
터졌으면 모르겠는데.
오.
오, 지금 머리카락을 계속
살렸습니다.
네.
스쳐가고 있고 오히려 러쉬를 합니다. 이노닉스.
<laughs>
끊어서 이노닉스 주원
러쉬를 해요.
어?
하나. 주원 하나.
자, 여기서 확kill 내고.
주원 잡았고요. 아니, 잠깐만요. 예.
양각이에요.
아, 안 되죠. <laughs> 예.
아. 아래는 엘리먼트 미스틱과 DPG 다나와가 있거든요.
와, 야차 선수 저거.
아, 예.
네, 아, 이거
와.
이동 중이고요.
지금 키라브이 안 쏘고 있는 거
예. 그렇죠.
1번
아닌가요?
이거 완전 앞에 있는데 래쉬가 2kill 또 올렸고 키라보이도 아, 이거는
네. 아, 그런데
아, 걸렸어요. 아, 쏠걸.
와, 이거를!
아, 그냥 쏠걸.
이거 미안한데 바위 뒤 있다 아직.
아, 너무 후회되겠는데요.
아. 네. 들어와야 되는 DPG 다나와입니다.
이거 미카엘 아무것도 못하고 쓸릴 수 있어요.
시야 나오나요? 캐치가 와서 봐주고 있어요. 캐치가 봤죠?
자, 이거 일제 사격 콜 헤드 기절.
차량 탄 거. 아, 와.
여기서
지금 봤거든요.
이미 양각 잡아놨어요.
네. 자, VSG 무너졌습니다.
수류탄.
와!
와, 진짜 기가 막히네.
예, 이미
이노닉
세팅을 해놨어요. 근데 이제 자기장이 너무
네.
자기장이 너무 아픈데.
아파서.
아, 이거 쓰러지네요.
네, 일단 자리를 만들 수 있는 여력을 만들어줬는데 그렇습니다.
하나만 잡아. 하나만 더.
청각이 있습니다.
그리고 예. 엘리먼트 비스트 너무 산개한 덕에 살리지도 못하고요.
예. 청각 쪽을 진짜 안 보죠?
아직 뭐 올라와 한참 남았.
아무도 안 보죠? 청각 선수 순위 방어 싸움이고.
5초 뒤에 잠긴다.
자, 여기까지.
아, 안 돼요.
네, 네.
자, 이러면은 청각 2위 확보. 와, 순위 방어 대성공.
자, 네.
그렇죠.
예. 와, 마무리!
와!
프리다 나와도 굉장히 좀 어려운 상황. 청각 선수가 혼자서 순위 방어에 성공하면서.